때리는 남자랑 살 수 있어요, 없어요? 만약에 예를 들어 내 남편이 한 달에 나한테 막 오천씩 갖다 줘. 근데 나 때려. 그럼 어떡해? 살 수 있어? 피디님들 요즘 티비 보면 이혼을 다루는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
그 대표님 주위에도 이혼하는 분들 많이 있으세요?
아, 은근 많이 있죠. 그래서 제가 이제 결정사를 좀 하는 입장에서 보면 연애를 목적으로 결혼을 한 커플보다는 조건을 보고 결혼한 커플들이 훨씬 이혼할 확률이 조금 적더라고.
어, 왜요?
여자들이 그 이혼을 하는 이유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, 그 이유들이 정확히 있습니다. 답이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자들이 이혼을 결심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사 위, 바람 피우는 남자입니다. 피디님들 바람 피우면 살 수 있어요, 없어요? 내가 사랑하는 여자야, 사랑하는 남자야, 바람 피우는 장면을 내가 목격했어.
못 살 것 같아요.
못 살 것 같죠?
친구들 보면 자식 있으면 참고 살더라고요.
그쵸? 또 자식이 있으면 어느 정도. 여자들이 이혼하는 절대적인 이유가 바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은근히 그렇지 않더라고요. 제 주변에도 이제 남편이 바람이 나서 괴로워했던 친구가 있었어요. 아이들이 아홉 살, 열두 살 이렇게 있었는데 한참 엄마의 손이 필요할 나이잖아. 그래서 이혼 결심을 몇 번 했는데 아이들이 눈에 밟혀서 내가 한번 참으면 이 아이들이 그래도 평온한 가정에서 살 텐데 라는 생각에 고민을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또 이 친구가 집에서 아이들을 보는 주부기 때문에 또 어떡할 거야, 이혼하면 이제 아이들 먹여 살려야 되고 또 일을 하게 되는 그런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이혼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하지 못하더라고요. 그냥 참고 사는 게 더 낫겠다, 현실적으로. 그래서 이렇게 여자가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경우, 특히 남자가 좀 벌잖아요. 그런 경우는 특히나 여자들은 웬만하면 또 참고 살더라고요, 아이가 있으면. 그래서 이게 이혼으로 가는 경우가 그닥 많지 않아요.
그럼 대표님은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저도 뭐 아이가 있어서 생각을 해봐야겠지만, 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<laughs> 방송상. 근데 저는 못 참을 것 같아요. 음.
아이가 있어도?
뭐 내가 돈 잘 버는데 뭐. <laughs> 난 못 살 것 같아요. 같은 공간에 살면 아마 그 사람이 말라 죽을 거예요.
그거는 경제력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죠. 저는 제가 경제력이 있고 제가 버니까 아마 그 사람이 붙잡고 매달릴 거예요. <laughs>
아내가 바람을 피우면 이혼으로 가는 사례가 많지 않아요.
대부분 보면 남편의 외도를 용서하는 경우는 있는데 아내의 외도를 용서하는 경우는 극히 드문 것 같아요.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본능에 충실하다 보니 육체적인 거에 끌릴 수 있어. 그건 어느 정도 좀 이게 시간이 지나면 식을 수 있는데 여자 같은 경우는 외도 하나만으로 이혼을 단순하게 결정하지는 않아요. 그리고 외도를 알았어도 내가 경제적인 능력이 없을 때는 이 결혼 생활이 유지될 확률도 꽤 크다는 거죠. 삼 위, 때리는 남자. 만약에 예를 들어 내 남편이 한 달에 나한테 막 오천씩 갖다 줘. 근데 나 때려. 그럼 어떡해? 살 수 있어? 왜 고민을 해?
<laughs> 그 정도로 때리나 생각했어요.
<laughs> 이렇게 생각하는 게 돈의 힘이다. <laughs> 상담 오셨던 재혼 여성분이 있는데 여성분 진짜 말끔하고 있는 집 딸이야. 남편도 이제 그런 가정환경에서 자란 줄 알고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이제 술만 먹으면 그렇게 폭언을 하고 때리고 막 뭘 집어 던지고 막 그래서 병원에 막 삼 주씩 입원하고 막 그랬대요. 그래서 그거를 뭐 한 이, 삼 년 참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해서 이혼을 하신 케이스도 있어요. 그리고 재혼 상담을 하러 오셨더라고요.
근데 이런 때리는 남자가 삼 위밖에 안 해요?
처음 때렸을 때는 어머 이거 어떻게 충격이야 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습관적이잖아. 때리고 나서 또 미안하다고 무릎 꿇고 빌고, 친정에 알리면 또 친정 부모한테도 가서 싹싹 빌고, 그러니까 한번 용서해주는 거지. 그게 계속 반복이야. 때리고 용서 빌고 때리고 용서 빌고 잘해주고 그리고 또 때리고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내성이 생긴 거죠. 그래서 그분이 나중에 저한테 했던 말이 진짜 이게 이제 맞는 것도 훈련이 돼서 나중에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더래요. 그래서 이제 그 아무렇지도 않은 게 아이 앞에서 또 그러니까 아이가 이제 무서워서 아빠랑 살기 싫다 그래서 이혼을 결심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폭력적인 남자들의 특징이 뭐냐면, 그래서 네가 나를 화나게 하니까 내가 때릴 수밖에 없는 거야. 이 때리는 걸 정당화하는 거죠. 상대방의 탓을 하는 거죠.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하고 무기력한 상대를 상대방을 만드는 거지. 그러면 어떻게 여자도 판단 능력이 흐려지고 멍해지는 거야. 그래서 이혼을 결정할 판단마저도 상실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이 위, 책임감 없는 남자. 어떤 분류가 있나? 책임감 없는 남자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?
가정을 돌보지 않는 남자?
그리고 매일 일로 핑계대고 술 마시러 다니는 남자. 그리고 자식들은 어떻게 크는지, 생활비는 있어서 제대로 돌아가는지 그런 거 상관 안 하는 남자. 아예 집에도 안 들어오는 외박을 아주 자주 하는 남자. 이런 남자들이 무책임한 남자들이죠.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이를 너무 심하게 안 봐준다거나 소홀하면 여자 입장에서도 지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진짜 책임감 없는 남자 중에는요, 가출까지 하는 남자도 있어요. 네가 알아서 먹고 살아 이러면서 아예 집을 나가버리는 남자.
근데 집을 왜 나가는 거예요?
뭐 이런 분들의 특징은 도박이나 게임에 빠져 있거나 뭐 어떤 여자에 빠져 있거나 바람이 났거나 이런 경우 아닐까요? 도박, 여자 이런 거에 빠지면 못 돌아오긴 하는데 진짜 도박이 심하긴 하더라고. 자, 이제 일 위가 남았어요. 일 위는 경제력 없는 남자입니다. 남자가 사업을 하다 보면 실패를 할 수도 있고 취업을 준비하는 중이라면 또 돈을 못 벌 수도 있잖아. 이런 경우 말고 제 친한 언니의 이제 경우를 보면 남자가 결혼을 하고 일 년 만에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다는 이유로 사 년을 돈을 안 번 거야. 가장으로서 역할을 안 한 거죠. 그러니까 이 언니가 말했던 거는 그냥 쿠팡 배달이라도 해라 나가서. 왜냐면 아이가 있으니까 아이도 태어나고 했는데 기저귀값이라도 벌어라 했는데 이 남자는 뭐가 안 된다, 이래서 안 된다, 저래서 안 된다, 아예 노력조차도 하지 않는 거죠. 이렇게 무책임한 남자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남자가 그냥 뭐 또 생활비는 갖다 줘야 되잖아, 와이프를. 뭐 이금융거에서 또 대출받고 뭐 팔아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진짜 신용불량자까지 돼서 같이 못 살겠다라고 해서 이혼한 케이스가 있어요.
대표님, 돈 없는 남자랑 경제력 없는 남자가 다른 거예요?
경제력이 없다는 건 뭐냐면 내가 버는 수익이 백만 원, 이백만 원 내가 벌 수 있는 게 진짜 이것밖에 없어. 내, 내 능력으로. 그거는 괜찮아 그나마. 근데 내가 벌 수 있는데 정말 말 그대로 내가 어떻게 보면 육체가 멀쩡한데도 정신이 어떻게 보면 좀 나가 있는 거죠. 아기가 배고파서 진짜 울고 짜고 아이를 어린이집이고 학교 보낼 수도 없는 상황인데도 그냥 보고만 있는 거죠. 안 하는 거야. 내가 힘들다는 이유로. 그래서 아예 이유 없이 구직을 포기하고 가장으로서의 노력을 안 하는 거. 이거는 여자들이 절대 참을 수가 없죠. 자, 여자 피디님들, 남자가 한 달에 백만 원도 못 벌어와.
못 살아.
못 살아? 한 달에 삼십만 원 벌어와.
왜 살아?
왜 살아?
참고로 우리 피디님은 결혼을 하신 피디님입니다. <laughs> 미혼 피디님. 남자가 한 달에 한 백만 원 벌어.
저 못 살아요.
피디님 그렇게 버는데도? <laughs> 이게 요즘 여자들이 그럴 바엔 나 혼자 살 거야, 내가 버는데, 이제 이런 거지. 옛날 엄마들은 살았을 수도 있어. 그죠? 그래서 요즘 정년기 미혼들이 결혼을 미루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? 경제력. 이것 때문에 결혼을 미루는 거예요. 그리고 결혼 후 가장 걱정된다고 하는 것도 일 위가 바로 경제력입니다. 또 이혼 사유 역시 일 위가 뭐야? 경제력. 우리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가장 많이 싸운 이유가 뭐예요? 돈! 그거잖아. 근데 그런 말도 있어요. 요새는 외도는 참아도 가난은 못 참는다. 어, 이런 말이 있죠. 결혼은 연애와 달리 삶과 직결되는 현실적인 문제잖아. 먹고 자고 비용 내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경제력은 가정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일 순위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. 저는 이거 영 순위라고 봐요. 정말. 오늘은 여자들이 이혼을 결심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. 결혼과 이혼에 있어서 경제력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문제예요. 사실 저도 결혼을 해서 살고 있지만 순위를 보고 좀 놀래긴 했어. 나는 경제력이 중요하다고 얘기는 했지만 이게 진짜 일 위일 줄 몰랐어. 난 속으로는 이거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현실이 좀 씁쓸하긴 하네요. 근데 어떡해, 팩트잖아. 그래서 저는 지금 결혼을 고민 중이시거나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나의 경제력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